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어, 요 카페에 질문 주셔가지고 답변 드리려고 이렇게 짜란 하고 나타났어요. 음, 좀 노랭이에서 벗어났죠. 음, 형광등색으로 좀 변경을 하고 오늘 엔잡 담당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카메라하고 마이크하고 좀 세팅을 해주셨어요. 음, 담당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이런 거 잘 못하거든요. 상당한 기계치라서. 근데 대신 해주러 서울에서 원주까지 오셨어요. 해주고 이제 가셨지. 자, 어쨌든 정보처리 기사 총평도 찍고 뭐 라이브 방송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뭐 요즘에 아들 입원하고 막 태어나고 여러 가지 정신이 없어가지고 조금 늦어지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요거 질문은 또 빨리 답변을 해드려야 되니까. 자, 이거 이중부정, 이중, 부정 필요 없어요. 그냥 이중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면은 그냥 풀이 방법만 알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정보처리 기사에 나오기는 조금 힘든 문제예요. 혹시라도 나오게 되면은 그냥 문제를 통으로 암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한번 풀어보면 보통 subquery, 어쨌든 subquery라고 하는 건 안에 있는 거를 읽어요. 안에 있는 거를 읽어가지고 바깥에 있는 거하고 비교하고 또 바깥에 있는 거하고 비교하고 보통은 이런 식으로 읽는 게 subquery인데 이 exist, not exist 요게 들어가 버리면은 안에서부터 읽을 수가 없어요. 바깥에서부터 읽어야 되는 거예요. 자, 바깥에, 가장 바깥에가 공급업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부품이 되는 거고 마지막으로 카탈로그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not exist라는 게 있고 exist라는 게 있어요. 자, not exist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결과값이 안 나와야 되는 거예요. 안 나와. 행이 없어야 되는 거죠. 행이 없다라고 하는 거는 false가 돼야 되는 거고 exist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 결과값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결과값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true가 되는 거잖아요. 오케이? 자, false하고 true. not exist는 행이 없어야 되고 false여야 되고 exist 같은 경우에는 행이 있어야 되는 거고 true여야 되고 요거를 머릿속에 딱 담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바깥에 있는 것부터 읽어야 되니까 공급업체에 있는 일 번 업체 번호를 가진 공급 A라는 업체명, 얘부터 일단 끄집어내는 거예요. 자, 얘를 끄집어내가지고 자, 부품에 있는 것들하고 하나하나 매칭을 시켜야 돼요. 자, 첫 번째 일 번 부품 번호를 가진 거, 빨강인 거. 자, 요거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얘를 가지고 업체 번호 일 번하고 부품 번호 일 번하고 가장 안쪽 query에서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은 카탈로그의 부품 번호하고 부품의 부품 번호, 여기 카탈로그의 부품 번호하고 부품의 부품 번호하고 같아야 되는 거고 카탈로그의 업체 번호하고 공급업체의 업체 번호하고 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은 거 찾으라 이런 소리예요. 자, 일 번 업체에서 일 번 부품 번호를 가지고 일하고 일하고 아니죠. 일하고 삼 나왔으니까 얘는 false란 말이에요. 얘는 false가 나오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이하고 일하고 지금 일하고 일이니까 얘는 false가 나오겠죠. 얘는 false가 나오게 된다. 자, 삼하고 이하고는 삼하고 이하고도 당연히 false가 나오겠죠. 오케이? 자, 얘는 false, false, false 나왔단 말이에요. 일 번 업체 일 번 부품 번호를 가지고 false, false, false가 나왔어. 그럼 얘는 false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false, false, false니까 얘는 false가 되는 거다. 그럼 얘는 거짓이 되는 거고 자, 거짓이 되는데 여기에 exists라고 했으니까 행이 있니? 라고 물어본 거죠. 행이 없잖아. 거짓이니까 얘는 거짓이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그게 부품 번호의 색상이 빨강이니? 어, 빨강색이야. 빨강색이긴 한데 여기 안에 있는 게 거짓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true하고 여기 있는 false하고 합쳐버리면 뭐가 돼요? 얘는 false가 되는 거라. 그쵸? and 같은 경우엔 true하고 true하고 있어야지 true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true하고 false가 있었잖아. 그러니까 얘는 false가 되겠지. true하고 false가 있기 때문에 얘는 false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얘의 결과값은 얘의 결과값은 전체적으로 얘의 결과값은 false가 된다라는 거죠. false가. 오케이? 자, false를 가지고 마지막 바깥에 있는 거 not exists 했단 말이에요. not exists라고 하는 건 뭐예요? 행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행이 없다라는 거는 false라는 거죠. 어, false. 나 없니? 나 지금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니? 어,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출력이 되겠죠. 그래서 업체 번호 일 번하고 공급 A는 출력이 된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도록 할게요. 나머지 거 필요 없어요. 여기서 딱 맞아가지고 결과값이 나오게 되면 더 이상 수행하지 않아요. exist나 not exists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수행하지 않아요. 끝까지 비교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이 번 업체 번호를 가지고 공급 B라는 업체명을 가지고 보도록 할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얘부터 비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부품 번호 일 번을 가지고 요로 이렇게 넘어갔어요. 요로 넘어와가지고 지금 업체 번호가 이 번이고 부품 번호가 일 번이잖아요. 일 번, 삼 번이니까 얘는 false. 그 다음에 이 번, 일 번이니까 이 번, 일 번이니까 얘는 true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지금 false가 나왔어요. false가 나왔는데 여기서 true가 나와버렸잖아요. 여기서 true가 나왔으니까는 지금 행이 하나가 리턴이 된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 여기는 true라는 게 떨어지게 되는 거죠. true. 어, true. 그래서 여기 보니까 and exists 있니? 라고 물어봤죠. 있니? 라고 물어봤잖아요. 어, 있잖아. 지금 하나 나왔잖아요. 이 번 업체의 일 번 부품 번호를 가지고 여기에 있는 업체 번호하고 부품 번호 이 번, 일 번 이거 딱 맞으니까 얘는 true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얘 true가 나왔고, 자, 그다음에 부품의 색상이 빨강색이냐? 어, 그 부품의 색상이 빨간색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true가 나왔잖아. true가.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것도 true고 여기에 있는 것도 true예요. true true 하면은 true and true 하게 되면은 true가 나오는 거죠. 그죠? 그 얘 같은 경우에는 true가 출력이 된다. 그러면은 요거의 결과값은 이 번 업체를 가지고 일 번 부품 번호를 검색했을 때 얘 같은 경우에는 안에 있는 query가 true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true가 나왔어요. 전체적으로. 여기 안에 있는 query가 true가 나왔어요. 자, 이거를 가지고 not exists 했단 말이에요. true가 나왔다라는 거는 뭔가 결과값을 리턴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결과값을 리턴을 시켰는데 없니? 라고 물어봤잖아요. 아, 있는데? 그러니까 얘는 거짓이 되는 거죠. 그죠? not exists는 없어야 되는데 false가 떨어져야 되는데 얘는 true가 떨어졌기 때문에 얘는 결과값이 출력이 안 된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삼 번 업체 보도록 할게요. 자, 삼 번 더 이상 하지 않아요. 뭐 귀찮게 더 이상 하지 않아. 나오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나오면 여기서 딱 해가지고 딱 끝났으니까 밑에 있는 거 더 수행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업체를 가지고 일 번 부품 번호부터 보게 되는 거예요. 삼 번에 일 번이에요. 일 번에 삼 번이니까 얘는 아니고 이 번에 일 번이니까 얘는 아니고 삼 번에 이 번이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그쵸? 삼 번, 일 번이 나와야 되는데 삼 번, 일 번 없잖아. 그럼 얘는 false, false, false가 나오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다 false예요. 그럼 여기는 결과값이 false가 되겠지. 자, and exists 지금 가지고 있니? 아니, 가지고 있지 않잖아요. 얘는 가지고 있지 않잖아. false니까 가지고 있지 않잖아, 않단 말이에요. false니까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는 false가 되는 거고 부품 색상이 빨강이니? 어, 빨강이잖아요. 빨강. 그럼 얘는 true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true이고 false를 가지고 and를 했단 말이에요. 응? 두 개가 전부 다 true이니? 라고 했는데 true하고 false가 나왔단 말이죠. 그럼 얘는 결과값이 뭐예요? 얘는 false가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이 안에 있는 subquery 같은 경우에는 false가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 있는 false가 나온단 말이라. 오케이? 여기가 이제 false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 나서 바깥에 있는 subquery를 넘어가야 돼요. not exist 없니? 라고 물어봤잖아요. 없잖아. false 나왔으니까 없단 말이에요. 없니? 라고 물어봤는데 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얘는 출력이 된다. 오케이? 그래서 요거의 결과 같은 경우에는 일 번 업체 번호의 공급 A 요게 출력이 되는 거고 업체 번호하고 업체명 출력하라고 그랬으니까 그리고 삼 번 업체 번호의 공급 C가 이렇게 출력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는 거라. 오케이? 자, 그럼 요거를 가지고 not exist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exist 들어갔으니까 not exist. 자, 이럴 때는 어떻게 출력이 되는지 한번 보게 되면 자, 얘도 마찬가지로 바깥에 있는 것부터 읽어야 되는 거예요. 자, 일 번 업체의 공급 A라는 업체명을 가지고 자, 얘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얘. 오케이? 그러면 일 번하고 일 번이에요. 자, 일 번하고 일 번. 일 번하고 일 번 얘 false 나왔어요. 일 번하고 일 번 얘 false 나왔어요. 삼 번하고 이 번 얘 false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일 번하고 일 번하고 똑같은 거 없으니까. 자, 그러니까 여기 안에 있는 결과값은 false란 말이에요. 오케이? Not exist. 지금 없니? 없니? 라고 물어봤어요. 없니? 라고 물어봤는데 얘 뭐예요? false잖아요. false. 없니? 그러니까 얘는 true가 됐단 말이에요. 없니? 라고 물어봤더니 true가 됐단 말이에요. 그죠? 없니? 라고 없니? 라고 물어봤더니 true가 됐단 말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결과값은 true예요. and에 있는 거는. 그 다음에 부품의 색상이 빨강색이니? 부품의 색상이 빨강색이니? 얘는 뭐예요? 얘는 어, true지. true지. 자, true. true란 말이에요. 부품의 색상이 빨강색이니? 어, true야. 자, 다시. 부품의 색상이 빨강색이니? 그러니까 true가 되는 거고 없니? 라고 물어봤잖아요. 없니? 라고 물어봤는데 다 없잖아요. 없니? 라고 물어봤는데 없니? 그러니까 얘는 false잖아요. False. False, false, false 했으니까 fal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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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se가 나왔고 없니? 라고 물어봤으니까 not exist. 없니? 라고 물어봤으니까 얘는 true가 되겠죠. 어우, 되게 헷갈리네. 자, 그러면은 얘는 결과적으로 true and true가 된다라는 거죠. True and true는 true가 나오는 거죠. True가. 그죠? True and true는 true가 나온다. 그러면 true. 요 전체적인 과정이 true 값이란 말이에요. 오케이? 자, true 값을 가지고 요 바깥에 있는 subquery에다 딱 매칭을 시키니까 not exist. 없니? 라고 물어봤죠. 있잖아. True. True 나왔으니까는 얘는 출력이 안 된다. 어?
없는 거 출력하라고 그랬는데 얘는 지금 있잖아요. true라 값이 나왔으니까는. 그래서 얘는 출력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거 조금 헷갈렸을 텐데 두 번째 거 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세요. 자, 두 번째 업체 번호, 자, 이 번 업체 번호를 가지고 그 다음에 부품 번호 일 번을 가지고 할 거예요. 요 안에 거부터 해야 되니까 이 번, 일 번이에요. 이 번, 일 번. 얘는 false가 나왔고 이 번, 일 번. 얘 true가 나왔잖아요. 그쵸? 어? 얘 true가 나왔잖아. 그럼 여기 안에 있는 값은 true란 말이에요. 여기서 딱 끊어버리니까, 딱 끊어서 값을 탁 리턴 시켜버렸으니까 그럼 얘는 true란 말이에요. true가 나왔고 not exist, 없니? 라고 물어봤어요. 없니? 라고 물어봤는데 얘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얘는 false 값이 떨어지는 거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부품점 색상이 빨강색이니, 부품점 색상이, 이 부품의 색상이 빨강색이니 라고 물어봤더니 얘는 true 값이 나온 거죠. 오케이? true and true, true and false, true and false가 됐어요. true and false는 뭐예요? false가 되는 거죠. false가. true and는 and 같은 경우에 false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결론적으로 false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subquery 자체가 false가 된다라는 소리죠. 자, 그리고 나서 not exist 하니까는 없니? 라고 물어봤잖아요. 오, 없잖아. false 나왔으니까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출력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공급업체 세 번째 보도록 할게요. 자, 삼 번 가지고 일 번 가지고 왔어요. 삼 번, 일 번. 일 번, 삼 번이니까 얘는 false. 이 번, 일 번이니까 얘는 false. 삼 번, 이 번이니까 false. 그쵸? 삼 번, 일 번하고 똑같은 거 없으니까 false, false, false예요. 그럼 여기엔 false, false, false예요. 그럼 여기는 false라는 소리고 다 false니까 다 없잖아요. 다 없으니까. 이거를 가지고 not exist 했단 말이에요. 지금 없니? 라고 물어봤잖아요. 지금 없니? 어, 없어. 없으니까 어떻게 돼? 얘는 true 값이 되는 거죠. true 값. 얘는 true 값이 되는 거고. 자, 그다음에 부품점 색상이 빨강색이니, 부품점 색상이 빨강색이니 뭐예요? true잖아. 그쵸? 지금 true, 빨강색이잖아요. 그리고 안에 있는 결과값이 뭐예요? true. 요거를 and 연산해 버리니까 얘는 true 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안에 있는 요 안에 있는 값은 전체적으로 true 값이란 말이에요. 오케이? 자, true 값을 가지고 바깥에 있는 거 not exist, 없니? 라고 물어봤죠. 없니? 라고 물어봤는데 지금 뭐예요? true 나왔잖아요. 있단 말이에요. 있기 때문에 얘는 출력이 안 된다. 그래서 여기를 not exist로 바꾸고 여기를 not exist로 바꿨을 때는 한 행만 출력이 돼요. 요거 한 행만, 요거 한 행만 출력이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자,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제는 어, 질문 주신 건 아니에요. 근데 질문 주신 거 보면은 모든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직원을 구해라 연, 인데 거기엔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요것들을 데이터를 뽑아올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얘가 만약에 그 일 번 문제랑 똑같거든요. 일 번 문제가 조금 응용이 돼서 나왔다라고 하면은 모든 부품을 가지고 있는 공급업체가 어디냐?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자, 그랬을 때 만약에 정보처리 기사에서 문제가 출제가 된다라고 하면은 모든 부품을 가진 공급업체를 구하는 query를 완성하시오 라고 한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괄호가 이렇게 쳐질 거예요. Not exists, not exists. 그래서 이중부정이 들어간다는 거. 딱 정보처리는 여기까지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거보다 더 어렵게 나오진 않을 거고, 원래 이 exists라는 연산자 자체가 되게 어려운 연산자예요. 그래서 아마도 요 정도 수준이 나올 거예요. 근데 칠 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제로 값을 구해라 라고 나올 수 있으니까 왜, 왜 모든 부품을 가진 공급업체가 나오는지 그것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중부정 같은 경우에는 약간 공식처럼 알아두셔야 돼요. 왜 이게 안에서는 어떤 행이 만들어지고 이게 또 바깥으로 나와서 어떤 행이 만들어지고, 그렇게 하면 머리가 아파서 못 찾아요. 그러니까 약간 공식처럼 알아두시면 된다. 지금 보면은 일 번 업체가 모든 부품을 다 가지고 있어요. 부품 번호 일 번 업체가 삼 번도 가지고 있고 일 번도 가지고 있고 이 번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왜 이게 나오는지 그거를 한번 찾아보게 되면, 그 전에 자, 여기 select 곱하기 from catalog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줄줄줄줄 많아요. where 한 다음에 카탈로그 점 업체 번호는 공급업체 점 업체 번호, 이거 줄줄줄 아까 똑같이 있는데 이게 좀 좁아, 좁아요. 예, 다섯 개 쓰다 보니까는 좁아가지고 여기 생략했다는 거 조금 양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거 푸는 건 똑같아요. 이 결과값을 써라 라고 했을 때 푸는 건 똑같아요. 먼저 공급업체 한행 가지고 오는 거고, 그 다음에 부품을 쭉 가지고 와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 false가 나오게 되면 멈추게 된다. 폴, 이 공식이에요. 그냥 공식으로 알아두시면 돼요. false가 나오면 멈추게 된다. 왜? 여기에 not exists라고 붙었잖아요. not exists. 그러니까 not exists라고 하는 거는 너 값이 없니? 라고 물어본 거잖아요. 값이 없니? 라고 물어봤을 때 여기서 멈추시면 되는 거예요. 자, 찾아보면 하나씩 보면은 자, 일 번 업체를 가지고 일 번 부품 번호를 볼 거예요. 그럼 일 번에 일 번 찾으면 되는 거죠. 일 번에 삼 번이니까 false, 이 번에 일 번이니까 false, 삼 번에 이 번이니까 false, 일 번에 일 번이네. 여기서 true. 더 이상 밑에 건 수행하지 않아요. 그럼 여기에는 true 값이 이렇게 리턴이 되게 된다. 그럼 false 값 안 나왔으니까 그러면은 다음 거 찾아봐야 되겠죠. 일 번, 이 번 찾아보도록 할 거예요. 일 번, 삼 번 false, 이 번, 일 번 false, 삼 번, 이 번 false, 일 번, 일 번 false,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true가 되잖아요. 그죠? 일 번, 이 번이니까 여기는 true 값이 나오게 된다. false 안 나왔으니까 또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일 번, 삼 번 찾을 거예요. 자, 일 번, 삼 번, 일 번, 삼 번 true. 바로 true가 나왔네. 그럼 여기에 true 값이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럼 여기서 가장 마지막에 나온 값, 얘는 true 값이 나왔단 말이에요. 어쨌든 true 값이 나왔단 말이라. true, true, true이기 때문에 얘는 true 값이 나왔어요. 근데 위에 있는 연산자가 어떻게 되어 있어요? not exists라는 연산자였잖아요. 너 없니? 라는 거예요. not exists라고 하는 거는 요 안에 있는 행이 없니? 라고 물어봤어요. 근데 이 안에 있는 행이 true잖아요. 있다라는 소리죠. 너 없니? 라고 물어봤는데 아니, 나 있는데? 아니, 나 있는데.
부정의 의미잖아요. 아니, 나 있는데. 그러니까 얘는 부정의 의미이기 때문에 얘는 false 값이 되는 거죠. 여기에 있는 where 조건에 있는 것이 여기는 false 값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select에서 false 값, 음? false 값이 떨어지겠죠. false 값이. 왜? 왜? 지금 여기 안에서 true 값이 나왔는데 너 없니? 라고 물어봤잖아요. 너 없니? 아니, 나 있는데. 아니, 나 있는데. 그래서 여기가 false 값이 되는 거다. 그럼 여기 안에 있는 subquery는 false 값이 나오는 거고 위에 있는 연산자 보니까는 not exists 했단 말이에요. 너 없니? 라고 물어봤어요. 근데 이 안에 있는 subquery에서 나온 게 false잖아요. 너 없니? 어, 나 없어. 어, 나 없어. 어, 나 지금 긍정의 의미잖아. 어, 나 없어. 라고 되니까는 긍정의 의미이기 때문에 얘는 true 값, 얘는 긍정의 의미 true 값이 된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출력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출력이 되는 거예요. 일 번 업체는 모든 부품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출력이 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것들은 왜 출력이 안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번 업체를 가지고 일 번 부품부터 찾아보도록 할 거예요. 이 번, 일 번. 일 번, 삼 번이니까 false. 이 번, 일 번이니까 true. 어, 여긴 true가 나왔네. 그럼 여기선 true 값이 이렇게 출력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이 번, 이 번 찾을 거예요. 일 번, 삼 번 false, 이 번, 일 번 false, 삼 번, 이 번 false, 일 번, 일 번 false, 일 번, 이 번 false. 이 번, 이 번, 이 번 없으니까 이 번, 이 번 없으니까 다 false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false 값이 딱 return이 됐죠. 자, false 값이 return이 됐으니까 여기서 더 이상 수행할 필요 없어. 여기가 false 값이 이렇게 딱 return이 됐잖아요. 자, 여기서 false 값이 return이 됐고 not exists, 너 없니? 라고 물어봤는데 어, 나 없어. 어, 나 없어. 나 지금 긍정의 의미를 나타냈잖아요. 어, 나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얘는 true 값이 된다. 여기 안에 있는 subquery는 true 값이 되는 거예요. 자, true 값을 가지고 위에 있는 not exists, 위에 있는 연산자 너 없니? 라고 물어봤단 말이에요. 너 없니? 라고 물어봤는데 지금 아니, 나 있는데 어, true 값이 나왔으니까 아니, 나 있는데 부정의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 전체적으로는 false 값이 되는 거죠. false 값이. 오케이? 그래서 얘는 출력이 안 되게 된다. 자, 마지막에는 왜 출력이 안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삼 번 업체를 가지고 일 번 부품 번호예요. 삼 번, 일 번을 찾으면 되는 거죠. 일 번, 삼 번 false, 이 번, 일 번 false, 삼 번, 이 번 false, 일 번, 일 번 false, 일 번, 이 번 false. False 값 떨어졌네요. 더 이상 할 필요 없어요. 그냥 공식처럼 false 값 떨어졌어요. 그럼 여기 값이 false 값이란 말이에요. Not exists, 없니? 어, 나 없어. 긍정의 의미잖아요. 어, 나 없어. 그러니까 얘는 true 값이 되는 거고. 자, 그리고 not exists, true 값이 나온 상태에서 너 없니? 아니, 나 있는데, 아니, 나 있는데 부정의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false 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중부정이에요. 그래서 이중부정. 그래서 이중부정이 되는 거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false 값이 떨어지기 때문에 얘도 출력이 안 된다. 이게 마지막에 얘만, 첫 번째 나온 얘만 출력이 되는 거예요. 왜 출력이 되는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것만.
자, 일 번 업체를 가지고 false 값이 나올 때까지 찾아야 되는 거예요. 자, 일 번 부품이에요. 일 번, 일 번, 일 번, 삼 번 false, 이 번, 일 번 false, 삼 번, 이 번 false, 일 번, 일 번 true가 되는 거죠. true, true가 나왔으니까 다음 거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일 번, 이 번. 자, 일 번, 이 번 찾으면은 일 번, 삼 번 false, 이 번, 일 번 false, 삼 번, 이 번 false, 일 번, 일 번 false, 일 번, 이 번 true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true 값. 다시 false 값 나올 때까지 찾아야 되니까 일 번, 삼 번 찾을 거예요. 일 번, 삼 번. 자, 일 번, 삼 번. 어, 일 번, 삼 번이 있네. 그럼 이건 바로 true가 되는 거죠. 여기서 true 값. 더 이상 할 거 없잖아요. 더 이상 할 거 없으니까 최종적으로 여기 전달되는 값은 true 값이란 말이에요. true 값. false 값이 안 나왔으니까. 여기에 있는 true 값이 나왔고 너 지금 없니? not exist니까 너 지금 없니? 아니 나 있는데. true 값 나왔으니까 아니 나 있는데 부정의 의미잖아요. 그럼 얘는 false가 되는 거고 이 안에 있는 subquery는 false가 된다라는 거죠. 자, 이 false 값을 가지고 너 지금 없니? 라고 물어봤어요. 너 지금 없니? 어, 나 지금 없어. false 값이니까. 너 지금 없니? 어, 나 지금 없어. 그러니까 그래서 얘가 출력이 되는 거고 나머지 것들은 출력이 안 되는 거다. 오케이. 하나만 더 할까요? 헷갈리니까. 자, 이 번 업체. 자, 이 번 업체를 가지고 일 번 부품 번호예요. 그럼 이 번, 일 번 찾아야 되는 거죠. 일 번, 삼 번 false, 이 번, 일 번 true. 어, true니까는 다음 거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이 번, 이 번 찾을 거예요. 이 번, 이 번. 일 번, 삼 번 false, 이 번, 일 번 false, 삼 번, 이 번 false, 일 번, 일 번 false, 일 번, 이 번 false. 결론 안 나왔잖아요. 행이. 행이 안 나왔으니까 여기서 false 값이 나오는 거고 여기서 연산을 멈춘 다음에 여기에 false 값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Not exist. 너 없니? 어, 나 없어. 긍정의 의미잖아요. 어, 나 없어. 그랬으니까는 얘는 true 값이 되는 거죠. 어, 나 없어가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안에 있는 subquery에서 나오는 거는 true 값, 긍정의 의미가 됐단 말이에요. 자, 근데 바깥에서 not exist. 너 없니? 아니, 나 있는데. 너 없니? 아니, 나 있는데. 아니라는 부정의 의미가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false 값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false 값이 됐기 때문에 얘는 출력되지 않는다. 그래서 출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출력이 되고 얘는 출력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막 두 번째 문제 하다가 편집하려고 봤는데 마이크가 꺼졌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부랴부랴 두 번째 문제만 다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not exist, exist 관련된 문제가 굉장히 복잡한 문제예요. 네, 아마도 이런 이중부정 같은 경우에는 전산직 칠 급에나 나올 거고 조금 지나면은 이제 전산직 구 급까지는 내려오겠죠. 근데 정보처리 기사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여기 not exist, not exist, 이중부정 요거 괄호 쳐가지고 나오는 문제 보다 그거만큼은 그거보다 더 나가는 거는 아마 출제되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런 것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친 척하고 낼 수도 있으니까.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음, 다음에 또 좋은 질문으로 다시 웃는 얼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